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더치오븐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소개해드리고 어떤 제품이 좋은지 나쁜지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가 앉아있는 쪽에서 왼쪽에 있는 건 제일 싼 더치오븐입니다. 인터넷에서 옥션에 더치오븐하고 리프트하고 그 다음에 trivet 그 받침까지 해서 육만 육천 원에 구입한 거고요. 이 롯지, 롯지 더치오븐입니다. 며칠 전에 사서 그때 군고구마 한번 굽고 지금 시즈닝 한번 일 회 한 상태입니다.
그게 제일 많이 쓰는 거야?
이제 바로 샀어요, 이거는요. 그리고 코베아, 이게 제일 구입한 지 오래됐고요. 더치오븐 삼십이라고 써있죠. 이 삼십은 더치오븐의 그 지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요거 샀을 때 요 가방도 같이 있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스칼렛 요거 하고 세 개가 이렇게 하나로 돼 있었습니다. 요 나머지 두 개 제품은 이대로 그대로 택배로 왔고요. 롯지는 구매 후기 했을 때처럼 박스에 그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차이가 뭔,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제일 저가 제품인 것부터 나, 사, 비교하면서 하나하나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 저가 제품의 단점으로 보면은 이렇게 제일 이렇게 뚜껑이 밀착되지 않고 제일 덜럭덜럭 됩니다. 그리고 롯지 같은 경우는 이 유격이 적습니다. 이, 이 저가 제품은 제일 이렇게 뚜껑이 많이 유격이 크고요. 이런 틈새가 주철이 이렇게 웅툴뭉툴해요. 이런 쪽 보면 이렇게 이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이 롯지 제품이나 코베아 제품 이런 거에 비교하, 비교해서 보면은 거칠고 이런 손잡이에서부터 이렇게 이 쇠, 손잡이 쇠가 얇죠. 이렇게 보면은 이 롯지 같은 경우는 두꺼워요. 이렇게 십 인치 이거보다 훨씬 작은 건데도 이렇게 두껍고 튼튼해 보입니다. 손잡이가. 이 코베아도 역시 무거우니까 아무래도 두 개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해줬기 때문에 튼튼하고 뭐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이 보이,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싼 제품들은 아무래도 가격 대비해서 싸게 보입니다. 이렇게 세세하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저, 요전에 여기다 밥을 하고서 시즈닝한 상태고, 그 야외에서 그냥 대충 시즈닝 해서 이렇게 기름만 발라가지고 그냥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어둡고 그랬기 때문에 녹만 안 나면 되니까는요, 얼마든지 또 다시 쓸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저가 제품은 한 그 부속품 빼고 나면은 이게 한 오만 원도 안 될 겁니다. 원가로 치면 한 삼만 원 정도 이렇게 될 겁니다. 요거는 오케이몰에서 구입한 롯지 더치 오븐입니다. 이거는 다리가 달렸죠. 이렇게 시즈닝을 해가지고 왔는지 안 왔는지 몰랐는데 시즈닝을 안 해왔더라고요. 이거는
근데 다리가 달린 게 좋아, 안 달린 게 좋아?
제가 봐서는 달린 게 좋죠. 이게 캠핑용이면 달려 있어요. 이제 실내용이면은 실내용 그 가정용처럼 이렇게 완전히 틀려요. 그거는 롯지 더치오븐, 더치오븐이라 그러지만 일반 냄비죠. 그냥 냄비. 이거는 이렇게 다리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 다리 달려 있는 거는 왜 달려 있냐면 여기다가 숯을 바닥에 놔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냥 맨 땅에다 이렇게 놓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다 숯을 또 이렇게 올려놓고서 요리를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캠핑용으로 쓰는 더치오븐입니다. 이거 무게를 한번 재봤으면 좋겠는데 이게 훨씬 더 가볍죠. 이건 훨씬 무거운데요. 두께도 이거는 같은 거의 가-, 비슷한 사이즈 리터 용량으로 제가 재보진 않았는데 훨씬 더 얇으면서 견실한데 이거는 뭐 두꺼우면서 둔탁하고 이런 거-, 쇠도 이 주철도 거칠거칠합니다. 근데 이거는 롯지 제품은 메이커가 있어가지고 그런지 아주 얇고 아주 음, 야, 날렵하고 이 뚜껑, 뚜껑 무게만 해도 이건 훨씬 무겁고 이거는 가볍습니다. 이거는 이 손잡이 이, 이것만 해도 아래 위 이렇게 제켰을 때 얼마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여기 걸려서 이렇게 걸리기도 하고 잘 올라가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이거는
결국은 가격이 문제다.
예, 잘못하면 이게 여기 같은 경우는 빠질 것 같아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슬아슬해요. 그냥 보면은 이거, 이거, 이 지금처럼 이렇게 막 빠져요. 이게 이렇게 뭐 일부러 뺀 건 아닌데 이렇게 하다 보면 빠질 것, 쑥 빠져버립니다. 근데 이거는 뭐 보면은 좀 엉성해 보이지만 빠지지는 않아요. 이게 어, 억지로 뺀다 그러면 빠지겠지만은 아무래도 롯지의 이 메이커 있는 제품이라 그런, 그럴 걱정은 잘 안 보입니다. 이거는.
그럼 메이커 있는 게 더 좋겠네.
그렇죠. 메이커 있는 게 좋고 이게 섬세하고 요런 디테일도 아주 이런 디테일도 있고 이렇게 이 홈이 여기가 녹이 잘 나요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것 같은 경우도 여기 홈이 너무 구십 도로 딱 꺾어져 가지고 코베아 같은 경우는 돼 있는데 여기가 녹이 잘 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잘 닦아, 닦기가 힘들거든요. 그 와이어 브러쉬나 그런 걸로. 그런데 이거는 뭐 그냥 여기도 뭐, 뭐, 뭐 그냥 찍기 바빠서 이중 삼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코베아를 한번 보시겠는데요. 코베아 같은 경우는 삼십 삼십인데 무척 두껍고 되게 수밀합니다, 이거는. 그래가지고 이게 빵 같은 거 하기, 빵이나 쿠키 같은 거 할 때는 이 수증기가 좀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앞으로 다음에 시간이 되면 요 오븐에다가 여기 홈을 내서 쿠키나 빵용으로다가 할까 계획 중입니다. 그래 튼튼한데 너무 무거워요, 이거는. 정말 이런 옆에 있는 오븐처럼 좀 가볍고 사이즈가 작더라도 가벼운 십 리터짜리 이런 걸 구, 구, 구해서 쓰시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건, 이거는 사람들 많을 때, 그럴 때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거는 구입할 때 코팅이 다 돼서 나왔어요. 근데 그 내가 옥션에서 샀는데 살 때 그, 거, 그 옥션 화면에 그 코팅 돼 있다고 설명이 돼 있었는지 제가 초보여서 그랬는지 잘 몰랐거든요. 그냥 막 시즈닝을 막 해대고 그랬는데 그때 코팅 돼 있던 게 일부 막 좀 벗겨지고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아직도 이쪽이 까맣고 그렇죠. 여기는. 롯지 같은 경우는 벌써 틀리죠. 이거하고는. 벌써 날렵하고. 그런데 이거는 뭐 제가 시즈닝을 두껍게 하고 뭐 그런 거보다도 여기 코팅이 돼서 나와 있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시즈닝을 계속 하면서 이거는 그릇으로다가 만들어야 되겠더라고요. 좀 녹 같은 게 조금씩 이렇게 보이죠. 어제 그냥 고구마 삶고서 그냥 한 번만 시즈닝을 하고 그냥 처박아뒀거든요. 그러니까 한, 한 시즈닝을 하면은 처음에 할 때는 한 세 번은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한 번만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녹 비슷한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따가 한 번 더 시즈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코팅 한 게 좋아, 안 한 게 좋아?
코팅 한 게 좋겠죠, 이게 제품으로 나왔을 때. 그랬을 때 자세히 보시면은 코팅이 여기를 이렇게 처음에 잘못 따라서 여기가 이렇게 벗겨졌었거든요. 이런 데는 그때 그 코팅 그대로거든요. 이게 인체에도 무해하다 그러더라고요. 여기도 이렇게 그때 코팅 벗겨지고서 계속 시즈닝을 했는데 여기 코팅이 그냥 여기는 남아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벗겨지고 계속 벗겨져 있더라고요. 이게 이 바닥, 바닥 코팅 같은 경우는 뭐 국물이나 뭐 그 물 가지고 하는 코, 요리를 하면 금방 벗겨져요, 이런 거는. 그래서 뭐 그 지금 이렇게 보듯, 보이시듯이 뭐 시, 시즈닝에 너무 신, 신경 쓰실 필요 없고 녹만 안 나오면 되니까 얼마든지 기름을 발라놓고서 더 장기간 보관할 것 같으면 바싹 말려야 돼요. 아니면은 바싹 말린 다음에 이렇게 기름만 칠해 놓으면 되거든요. 이 더치 오븐의 매력 중에 하나는 시즈닝을 하는 과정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그릇, 그릇에다가 이렇게 싹 시즈닝을 하면서 이 더치 오븐의 이 질감이나 색상을 이렇게 보면서 이게 그 나름 무슨 뭐 노, 녹그릇이나 뭐 그런 거 닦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그렇지 않은 그 이런 설거지하는 재미를 좀 느끼면서 이렇게 보관하는 그런 재미를 느껴야지 더치오븐을 마-, 오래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 손잡이 같은 경우 요런 데를 조금, 응? 불에다 올려놨을 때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요런 데서 이렇게. 그래서 구입하, 여러분들도 구입하실 때 요런, 요런 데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요런, 요런 조그만 미세한 이렇게 부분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쓰는데 아무 지장 없고요. 녹도 그렇게 번지지가 않더라고요. 몇 년 지났는데도. 그리고 스칼렛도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. 이렇게. 이것도 다 원래 다 코팅이 다 돼서 나왔었는데 이런, 여기 이런 데는 아마 그 처음에 코팅 돼 있는 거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스칼렛도 무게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잘못 들다가 진짜 허, 허리 조심하시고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더치 오븐을 여러분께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구입하실 때 저도 더 많은 노하우와 그리고 즐거운 더치오븐 활동을 영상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